2023년 9월 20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7편 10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진정한 복과 성공적인 삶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아멘. 은혜로운 수요일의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뻐하며 누리시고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에도 우리 함께 동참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셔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자에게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죄를 너무나도 미워하고 싫어하심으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라 하셨고 악을 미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고 기도를 응답받는 삶의 커다란 걸림돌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죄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죄는 거대한 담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고 귀가 둔해서 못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가로막고 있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승리하는 삶이란 무엇보다도 말씀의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깨달아 죄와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길은 구원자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죄를 짓게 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오신 예수님과 연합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최고 복되고 성공적인 삶은 죄가 너무나도 싫어서 죄를 미워하고 의로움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로운 수요일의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죄를 미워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죄와 싸워 이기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많이 받아 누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선물로 주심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죄를 미워하게 하시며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